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저는 마케팅 2팀 김소리 선임입니다.
와우!
저는 뉴미디어 팀 신하연 선임입니다.
<laughs>
저는 마케팅 2팀 이아연 선임입니다.
오늘 아이패드 드로잉을 할 건데요. 새로 나온 보니룸 아이패드 드로잉 책을 가지고 사생대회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가을이 오면
가을이 오면
으로 할 건데, 보니룸 아이패드 드로잉에는 다양한 도안이 들어있고 그 안에서 QR코드를 찍으면 밑그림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가을이 오면이라는 주제에 가장 어울리는 그림을 하나 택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혼자 말없이 슥슥 그림을 잘 그리시던데 원래 취미가 이쪽이신가요?
네, 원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몇 년 그렸습니다.
가장 견제되는 사람이
<laughs> 신하연 선임님.
그 이유가 혹시 어떤 도안을 선택하셨나요?
간단한 아침밥 선택했어요.
간단한 아침밥. 아침 드셨나요?
안 먹었어요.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지금 위에 냉장고에 두유를 넣어놔가지고 끝나면 먹겠습니다.
두유로 이행시 한 번만. 두,
두더지,
유.
유, 다시.
어떤 거를 선택하셨어요?
저는 포근한 스웨터 선택했습니다. 가을에 어울릴 것 같아서요.
옆에 선임님이 어플을 잘 사용하실 줄 몰라서 애를 먹고 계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설명을 해주세요?
설명이 아니라 그냥 배경화면 위에 자꾸 그리려고 하니까 안 그려지죠. 그 위에 레이어를 추가해야 되는데.
누가 1등 할 것 같아요?
이아연 선임님이요.
왜요?
잘 그리던데요?
그림을 굉장히 빠르게 완성을 하셨는데 자신 있으신가요?
네. 네, 자신 있습니다.
그럼 스웨터 삼행시 한번.
근데 앞에 사람은 두유로 이행시 하라고 해서 두유로 준비해왔는데 저도 두유로 하겠습니다.
두,
두려워하지 마.
유.
유도 할 수 있어. 아이패드 드로잉.
얼만큼 완성하셨어요?
어느 정도 그리긴 했는데 내놓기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어플을 처음 사용하신다고 했는데 어떠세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네요.
신하연 선임님이 옆에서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던데 도움이 되었나요?
<laughs>
누가 1등 할 것 같아요?
저는 이하연 선임님이요.
그럼 본인과 신하연 선임님 중에 누가 가장 못 그릴 것 같아요?
아연 선임님이요.
이 영상을 어떻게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저번에 본이름 저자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 저희도 좀 따라 그리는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뉴미디어 팀이랑 같이 놀자 하고서는 한번 해보자고 제안을 드리게 됐습니다.
막상 해보니까 어떠세요?
재밌네요. 그리고 부끄러워요. <laughs>
이거는 간단한 아침밥이고요. 가을은 몸과 마음이 허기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든든하게 아침을 시작하시라고 선택했습니다.
저는 포근한 스웨터인데요. 가을은 기온이 내려가다 보니까 감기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스웨터를 골랐어요.
저는 책을 골랐고요. 출판사면 당연히 책이 아닌가요? <laughs> 가을 하면은 이제 독서의 계절이다 보니 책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림 어떻게 보셨을까요? <laughs>
일단 세 분 다 저희 책에서 나오는 그림인데 각자마다 스타일을 다르게 그려주셔가지고 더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첫 번째 김소리님은 딱 깔끔하게 보기 좋은 그림으로 완성을 하신 것 같아요. 이 그림이 책 속지라든지 표지 레이어 순서가 되게 엉키기가 쉬운 그림이거든요. 근데도 레이어 정리를 되게 잘해주셔서 딱 깔끔하게 보기 좋은 그림으로 완성을 하신 것 같아요. 약간 코멘트를 드리자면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도 되게 보기가 좋은데 또 선을 사용을 할 때 필압 조절을 조금 더해서 선의 굵기를 조금 더 다양하게 표현을 해보시면 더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스웨터 그려주신 신나연님은 그림체가 일단 너무 귀여워서 깜짝 놀랐어요. 손으로 그린 것 같이 러프한 그림체가 되게 강점이신 것 같고 이렇게 좀 아이들이 그린 것 같은 순수한 느낌의 그림체를 잃지 않고 계속 그림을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하연님, 육비연필 브러쉬를 사용을 하신 것 같은데 그 브러쉬 장점을 되게 잘 살려서 그리신 것 같아요. 그 질감이 잘 보여지도록 신경을 많이 써서 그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멘트를 조금 더 드리면 디지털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브러쉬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나한테 특히 더 잘 맞는 브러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하연님은 지금 사용하신 것처럼 이렇게 육비연필 같이 스케치 카테고리에 있는 질감이 도드라지는 브러쉬를 강점으로 사용을 해보시면은 그림들을 훨씬 더 매력적으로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제일 잘 그린 그림도 하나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전 마지막에 이하연님 그림으로 골라볼게요. <laughs>
시상 작가님 대신해서 왔고요. 1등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보니룸 작가님을 원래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제 그림을 봐주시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1등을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좀 창피했어요.
보니룸 저자님을 원래 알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직접 통화해보니까 어때요?
네. 되게 디테일하게 피드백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기쁘신가요?
네, 기쁩니다.
두유 드셨어요?
두유 마셨습니다.
네, 그럼 마신 후에 두유 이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두유는 맛있어.
유.
유.